明天晚上我请你们看京剧. 네, 내일 저녁에 내가 여러분들에게 경극을 보여드릴게요. 경극 공연에 초대할게요. 입니다. 明天晚上 내일 저녁에 我请你们 내가 여러분을 초대하겠다요. 이수영과 박대한을 초대하겠다. 뭐 하려고? 看京剧 하려고. 경극을 보려고. 경극 공연에 초대할게요. 이런 의미죠. 我请你们看京剧. 만약에 커피를 쏜다면 我请你们喝咖啡 이러면 되겠죠. 만약에 밥을 쏜다면 我请你们吃饭. 자, 그랬더니 이수영이요. 好啊 그랬습니다. 아, 좋지요. 好啊。京剧是东方歌剧. 경극은 뭐예요? 京剧是什么? 경극은 뭐예요? 东方歌剧. 네, 동양의 오페라예요. 아, 좋지요. 경극은 동양의 오페라예요. 京剧是东方歌剧嘛. 네. 자, 그랬더니 송릴리가요. 아, 是啊. 아, 그럼요. 京剧不仅唱，还有对白、动作和功夫表演. 자, 경극에는 뭐와 무엇들이 포함되죠? 不仅还 구문입니다. 不仅还 뭐뭐뿐만 아니라还 게다가 그리고 不仅唱 네, 노래뿐만 아니라 还有 또 뭐가 있죠? 对白 대사, 动作 어떤 모션 움직임, 동작, 和 그리고 功夫表演 네, 쿵후 무술 공연. 功夫나 무술이나 같은 의미예요. 쿵후나 무술이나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네. 국제적인 정식 명칭은 武术예요. 무술, 武术. 네, 소림 무술이죠. 少林武术. 네, 武术 많이 들어보셨죠? 무술이라는 의미예요. 武术 혹은 功夫. 네, 쿵후. 영어로는 쿵푸죠. 쿵푸. 네, 쿵푸 팬더 할 때 그 꽁푸예요. 영어로는. 네, 중국어로는 功夫예요. 功夫. 우리는 쿵후라고 말하죠. 쿵후.